이거는 그렇게 보드랍게 안 갈아도 될 거예요. 그죠? 그리고 제가 지금 너무 보드랍게 갈았는데 이거 캐슈 말고 땅콩도 좀 일찍어가지고 넣어도 되겠죠. 그죠? 이거 이제 이 밀고기에다가 얹히는 거거든요. 자, 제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집에서 할 때는 이게 이렇게 멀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 하니까 마음이 좀 막 급해가지고, 예, 급해가지고 뭘 그렇게 좀 됐는데 이해하세요.
아까 토마토
집에 가서 한번 더 맛있게 해서 드셔보세요. 자, 이걸 여기다가 다 뒀습니다. 이거 너무 많지 않나? 800g.
프라이팬에 올려가 이제 이거를 소스를 위에 붓는다.
예. 예, 이걸 여기다 붓는 거예요. 제가 어제 조금 해봤거든요. 조금 해봤는데 그래도 맛이 그냥 괜찮던데 오늘은 좀 제가 지금 조금 묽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뻑뻑해도 맛없거든요. 지금 근데 제가 너무 조금 묽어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에다가 땅콩을 조금 이렇게 갈지 말고, 그죠? 갈지 말고 조금 이렇게 굵직하게 해서 얹어서 드시면 땅콩 맛도 씹히는 맛이 고소하고 괜찮겠죠? 이게 뭔가 하면은 양념통닭, 양념닭 있잖아요. 그죠? 그걸 비슷하게 이렇게 만든 거예요. 만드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지금 살짝 한번 끓이면 돼요. 살짝. 다 끓어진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럼 접시에 담아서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세요. 근데 이게 단맛이 그렇게 나는 것 같지도 않아요.
알겠다.
우리 시식 전문가 우리 황종환 선생님 시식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75세 이상 된 그거 가서 봐야 되는데 이게 75세 밑에 가 못하고 장로분들 못 먹는다 그거.
제 시식 전문가 제가 한번 가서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가면 길이 가면 나가요.
그래요. 시간이 너무 많이 갔어요. 시간 많이 갔습니까?
있어봐, 가만히 가
제가 그 땅콩, 아니 그거 뭐야, 호두잼.
하다 보면 가고.
호두잼은 그 적혀있지, 호두잼. 호두잼은 알 수 있겠죠. 보기만 해도 알 수 있죠. 제가 실습을 안 해도.
자, 그냥 이건 낫지. 딴 데 가면 집에 우리가 누가 이렇게 먹어라.